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예지입니다. 현재 난소 기능이 저하된 상태이며 시험관을 준비하고 있는데 난소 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을 질문해 주셨군요. 난소는 태어날 때 평생 배란된 난자를 가지고 태어나서 조금씩 조금씩 사용하며 소진하고요. 더 이상 난자가 남아있지 않을 때 폐경이 됩니다. 난소의 기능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남은 난자의 숫자와 난자의 질적인 부분 두 측면에서 보아야 됩니다. 우선 난자의 숫자적인 부분, 정량적인 난소의 기능을 표시할 수 있는 것은 에이엠에이치라는 호르몬 수치입니다. 아직 배란되지 않고 난소에 남아있는 난모세포들이 분비하고 있는 호르몬을 측정한 것이 에이엠에이치인데요. 아주 심플하게 생각하면은 에이엠에이치 일이 에이엠에이치 이보다는 난자가 절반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난소기능 저하는 보통 에이엠에이치 일 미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에이엠에이치가 높은 사람이 무조건 임신해서 유리해서 임신이 잘 되거나 에이엠에이치가 낮다고 임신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수의 난자가 있어도 퀄리티가 낮으면 임신으로 이어지기가 어렵고 적은 수의 난자도 질적으로 높으면 임신에 유리합니다. 물론 이외에 당연히 정자의 질, 그리고 여성의 신체 연령, 내막의 두께와 질, 자궁의 노화도 역시 임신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미 난자의 숫자가 감소하고 나면 새로운 난자가 생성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있는 난자를 더 좋은 질이 되도록 하여 임신을 준비하고 채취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난자는 반쪽짜리 세포이기 때문에 독성과 산화에 약합니다. 그래서 난자의 세포질을 개선하기 위해 가장 선결 조건은 세포의 노화와 산화를 막는 겁니다. 그래서 난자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야채를 포함하여 건강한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는 데 신경을 쓰고 체내에서 자생적으로 분비되는 성장인자와 재생인자가 잘 분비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충분한 휴식과 충분한 수면을 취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 영양분이 자궁과 난소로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복부와 골반강 심부의 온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혈류가 개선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좌온치료, 뜸치료 같은 좀 따뜻한 치료와 침치료가 이런 역할을 도와주게 됩니다. 시험관 한 가지의 방법으로 임신을 준비하는 것보다 더욱 좋은 난자의 질을 확보할 수 있는 생활관리 그리고 한방치료를 병행하면 더욱 건강한 임신을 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